는
비제이 에러와 함께하는 천공으로 탈출맵입니다. 네.
또 invalid name이래.
네.
미친.
마인크래프트 천공으로 밑에는 당신이 읽어주시죠.
네. 규칙, 테리 금지, 갯무 금지입니다.
이 탈출맵은 스토리 탈출맵입니다. 재미있게 플레이해주세요. 으, 여긴 어디지? 아, 생각났다. 우리 엄마 아빠는 돌아가셨지. 아, 뭐야. 쟤 때문에 막 가자 천공으로.
<laughs>
구름이 내려왔잖아. 구름빵 애니메이션인가? 야, 일로 와봐.
야, 에러 어떻게 생겼어?
아, 진짜.
야, 에러 어떻게 생겼어?
아, 짜증나기 싫이.
왜 점프맵이야?
어. 아, 나 그냥
괜찮아.
아, 이건 쉽다.
사기칠래.
어.
이건 쉽다, 진짜.
야, 에러 어떻게 생겼어? 뭐야, 너 어디서 났어?
엄청.
그.
아야. 같이 가.
미친 새끼들. 나쁜 새끼.
근, 아, 난 진짜 정식으로 할래.
아, 잠깐만. 아, 나 잠깐만. 너나 해.
쟤 맨날 저렇게 가짜로 했잖아, 막.
아, 짜증나.
괜찮아.
나 이거 진짜 못해. 사다리도. 아, 짜증나. 지금.
야, 사다리 도현이 네가 타줘.
쟤, 쟤, 야, 엄다니엘!
나? 아, 나 사다리
응.
엄다니엘, 쟤
그거 내가
엄마, 아빠.
사다리를 못한다?
잠깐만. 어, 잠깐만.
유유, 보고 싶어.
얘 내려오는 거야. 아, 아니구나.
아니거든. 어.
잠깐만.
아! 아, 렉 때문에 죽었어.
그니까, 진짜 아깝다.
괜찮아. 저기서 다시 태어나면 되니까.
내가 해줄게, 내가 해줄게, 내줄게, 내가 해줄게.
난 여기서 타지.
사망.
난 여기서 타지.
<laughs> 맞지? 열이.
난 여기서 타지.
나 거기서 원래 탔었어. 아, 근데 밤이 있다. 너무 졸려.
어,
난 별로 안 졸려.
떨어져, 여기서.
아, 팡.
떨어지라고. 그냥 떨어져서.
저기만 올라가줘.
어.
안녕.
야, 너무.
깍! 오, 너 뭐야?
와, 너 왜 이렇게 잘 살아?
아야.
네가 못하는 거.
아, 미안해!
어, 여기 뭐지? 나 잠시만. 나, 스- 나 스토리 읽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.
너 일초에 접촉, 어, 잠깐만, 나 이제. 너 어디냐? 잠깐만.
핫, 여기 지하? 지하로 가면 안 되는데.
사망!
천공으로 가고 싶은. 누구, 누구야? 루이, 나는 새, 천공에서 온 루이라네.
<laughs> 야, 같이 가.
나, 그럼 나를 천공으로 데려다줘. 루이 알겠네. 루,
야, 지호 같이 가자.
일 초거든요.
아, 지호가 누구였지?
몰라?
모른 척 하기는 진짜.
너 근데 왜 지호라고 말해? 지호 근데 누구?
몰라?
그니까.
누구?
아, 옛날에 내 친구.
아, 진짜?
아, 옛날 네 친구.
응, 응.
아,
음, 실명을 밝혔어.
걔 완전 잘생겼.
진짜?
어, 완전 잘생겼다니까.
노래는 어때?
아, 나 걔 알아!
노래 완전 재밌다니까?
아, 걔 알아!
루이?
나 걔 알아!
그래?
여기가 천공일세!
그치?
진짜? 응. 루이, 그럼 당연하지. 루이, 네가 읽어! 루이, 니야. 하지만 자네의 엄마 아빠만 못 만나네.
나야!
나 아야.
나 엄마 아빠를 만나고 싶어. 루이, 나도 그렇게 해주고 싶어.
아, 진짜? 아, 찌질이 연재?
루이, 하지, 아이씨.
야, 한번 가보자.
나 못 나, 못 만나는 거야? 루이, 루이지님이 주는 자는 만나지 말라고 하셨네.
오, 오,
나 루, 루이지가 누구지? 루이, 루이지님은 한마디로 왕, 아, 옹왕상제라네. 루이,
옥황상제 아니야?
오, 옥황상제 아니야?
신이시지.
그니까.
옥황상제야.
옹왕상제?
나, 그럼 난, 아,
아, 내가 읽을게. 그럼 난 엄마 아빠 품으로 못 가는 거야.
제가 원래 한국 발음을 잘 못해요. 미국에 있었다 왔어요.
루이, 그렇다네? 나, 점점점점점점점. 루이, 아, 컥! 나, 오, 얘 존나 빨랐어, 아까. 난 루이, 루이, 점점점점점. 나 혹시 루이가 죽은 건가? 그런 셈이지. 나 누구야? 나다.
나다. <laughs>
<laughs> 크로나, 크로노난. 지역의 신? 크로노이지.
야, 이거 어떻게 하냐?
뭐, 나. 그, 너 점프맵이야? 그럼 엄마 아빠는 크로노 그렇다.
아니, 이거 길이야.
나 엄마 아빠. 엄마 아빠 아들아. 야, 비켜봐. 비켜봐.
아, 넌 죽어야 돼.
내가 떨어져야 할 것 같은데?
죽어. 나 엄마 아빠?
아, 사망! 짜증나, 이거 못해!
아, 나도 죽었어.
야, 걔 여기 치트 쓰자. 야, 걔 이렇게 앞으로 가면 돼.
안
나 따라와, 지어.
싫어. 난
지호가 누구냐니까!
너 버릇돼서.
아, 그, 아, 나 진짜.
너 깨랑 방송했었어?
어.
진짜? 한번 봐도.
마마.
걔 이름, 걔 이름이 지호라고 했지?
응, 응, 응.
노래도 잘 부르고.
아, 어.
어, 나 렉 걸려.
아, 나도 걔 알 것 같아. 나 옛날에 어, 걔 봤어.
아야, 좀 그만.
야, 근데!
아야, 나 여기 안 돼. 아이씨.
유치원, 유치원에서 만났어? 아니면 초등학교야?
초등학교가 아니라 유치원.
야, 우리 다 같은 유치원 아니었는데 어떻게 만났지?
어, 다리다. 걔, 걔 존재감이 셌나 보지. 우와, 쟤, 쟤 저기 달 투구, 투구 입은 사람.
그러게.
아! 안 돼!
야.
아, 너 때문에.
잠깐만, 나 나갔다 들어올게.
응.
다시 못 들어가라. Invalid 대 임페라.
게임에 참여했댄.
아, 나 나갔다 들어와야겠어, 완전히.
왜?
이거 렉이 너무 심해, 대가리에 있어.
아, 렉끝.
응.
아야, 그렇게 따지면 지호가 더 심해.
아, 괜찮, 괜찮아.
아니,
나 곧 있으면 핸드폰을 바뀔 것이야.
지호란다. 일 초가 더 심해.
아, 아파.
지호가 누구니?
뭐?
그러니까 너 계속 네가 계속 지호라 말해가지고
스칸 됐어, 쟤도.
미안해.
아야.
난 지호가 누군 줄 알아.
나 끝났어. 나 끝났어. 사기쳐서.
뭐야. 야, 거기 어떻게 올라가?
누구냐면 내 옛날 유치원 친구야.
아, 여기 쉬워. 아, 그냥 너 그냥 처음부터 사기치면 끝나.
아, 사기치지 말자, 진짜.
사기치면 그냥 바꾸겠다. 야, 그냥 크리에이티브로 바뀌어서 하는 게 낫지.
야, 이거, 야, 이, 근데, 야, 이건, 야, 이것만 떨어지면 끝나.
난 그냥 직접 올라간다.
야, 근데 이거 어차피 진짜 재미없어.
그니까.
왜?
그러면 끝나.
아,
잠깐만.
아, 연습할 좀 해.
유튜브로 비제이로 지금 몇 시니?
네가 알아서 봐.
나 지금 이거 확인이 불.
내가 볼게.
나 끝났다.
니 끝났쇼?
두 시 사십 분.
나 끝난.
니, 니 끝, 니 끝났죠?
End. 봐봐. 여기 end. The end.
The end야. 니 진짜 외국에 갔다 온 거 맞아? The end야, the end.
야, 지원 어린이. 아, 나, 나 진짜 비제이. 그 옛날에 그 비제이 있잖아.
나 삭제한다. 어.
아, 죽었어.
아, 죽었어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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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렉. 아, 여기 아까 사람 있었어. 뭐, 어떻게 그렇게 가능하니? 너 뭐 하는 거? 뭐해?
에메랄드 부시고 있어.
오, 이 쌍놈.
멋지지?
왜 사다리 부셔서 거기로 가면 안 돼?
오, 천재인데?
야, 블럭 부시라고 안 했잖아.
맞아, 블록 부시면 안 된다고 말 안 했잖아.
근데 나 블럭 부셔가지고 도착했는데. 나 블럭 부셔가지고 도착했는데 볼래? 봐봐.
그거 자랑이냐?
맞아? 그
뭐야, 아니, 여기 아닌데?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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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, 여기다.
나쁜 놈 뭐야. 그 자랑이냐?
나 사다리, 나 사, 사다리 떼가젠.
왜 때려?
봐봐, 어, 어.
아이씨.
Bad
아,
사다리 떼가젠.
end.
나 지금 여기 아니야, 잘못 온 거.
힘들겠어요, 일초님.
네.
이런 여기. 야, 여기, 아, 여기 아니다. 야, 거기 떨어지지 마, 여기다.
거기야?
어.
니가 뭔데?
아, 짜증난다, 나왔어.
엄마, 아빠 결국은 못 만났네요. 나 엄마, 아빠. 루이 미안하네. 어, 나 루이 살아있어요? 루이 아니, 하지만 난 목소리만 있네. 나, 아.
<laughs>
T E D E H E D 마인크래프트 천공으로 끝.
The end.
징징. 벌써?
아이 진짜 못생겼어.
감사합니다. 구독해주시기 바랍니다.
아, 얘 진짜 못생겼어. 네 얼굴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 마크.